배우 하정우 측이 프로포폴 불법 투약 의혹을 부인했다. 18일 하정우 소속사 워크하우스 컴퍼니 측은 하정우는 얼굴 부위 흉터 때문에 평소 고민이 많던 중 지난해 1월 레이저 흉터 치료로 유명하다는 모 병원 원장을 소개받았다며 지난해 9월까지 10회가량 강도 높은 레이저 시술을 받았고 원장의 판단하에 수면 마취를 시행한 것이며 어떠한 약물 남용도 없었다고 밝혔다. 또한 배우 출신 동생 명의로 진료를 받았다는 점에 대해서도 원장이 프라이버시를 중시했고 소속사 대표인 동생과 매니저의 이름 등 정보를 달라고 요청했다며 그것을 병원에서 실제로 어떻게 사용했는지 여부는 알지 못하지만 하정우로서는 치료 사실을 숨길 아무런 이유가 없었다고 해명했다. 또한 병원 방문 일시를 예약하는 과정, 그리고 치료 후 경과를 관찰하는 과정에서 원장과 주고받은 수개월간의 문자 내역과 원장의 요청으로 정보를 알려주는 과정이 확인되는 문자 내역이 남아있다며 수사기관이 사실 확인을 요청한다면 적극적으로 협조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18일 로톡뉴스는 하정우가 서울 강남의 한 성형외과에서 여러 차례 프로포폴을 투약한 정황이 포착돼 서울중앙지검 강력부의 수사를 받고 있다고 보도했다. 앞서 검찰이 프로포폴 불법 투약을 수사 중인 사실이 알려진 가운데 익명으로 보도됐던 배우 A씨가 하정우라는 것. 앞서 13일 SBS 8뉴스가 프로포폴 불법 투약으로 검찰 수사선상에 10여 명이 올랐다고 보도하면서 처음 불거졌다. 10여 명의 리스트엔 영화배우와 패션 디자이너, 재벌가 자제, 연예기획사 대표 등이 포함됐다고 보도했다. 검찰은 식약처가 수년 전부터 서울 강남의 한 성형외과에서 프로포폴 사용량이 지나치게 많아 불법 투약이 의심된다고 수사를 의뢰하면서 조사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해 말 이 병원을 압수수색했고 불법 투약 등의 혐의로 이미 병원 원장과 직원 1명이 구속된 것으로 전해진다. 이후 15일 채널A가 유명 배우와 연예기획사 대표가 배우 출신 친동생 이름으로 차명 투약을 받았다고 보도하면서 하정우의 이름이 거론됐다. 프로포폴은 일명 우유주사로 불리는 수면 마취제다. 일반적인 수면 마취에 널리 사용되지만 오남용 시 중독 위험이 있어 2011년부터 국내에서도 마약류의 하나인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됐다. 스트레스 등으로 쉽게 잠들지 못하는 유명 연예인들이나 재벌가 인사, 전문직 종사자들이 프로포폴 유혹에 많이 노출돼 있다. 2013년 프로포폴 광풍으로 재판까지 받았던 배우 이승연, 박시연에게 프로포폴을 주사해줬던 전문의도 스스로 프로포폴에 중독돼 주사를 맞다가 사망한 비극이 있었다. 다음은 하정우 측 공식 입장 전문. 배우 하정우의 소속사 워크하우스는 위 제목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이 밝힙니다.
하정우는 얼굴 부위 흉터 때문에 평소 고민이 많던 중 2019년 1월 레이저 흉터 치료로 유명하다는 모 병원 원장을 소개받았고 그 원장으로부터 하정우의 피부 흉터 치료를 돕고 싶다는 적극적인 의사를 전달받았습니다. 시술을 받은 기간은 2019년 1월경부터 9월경까지 약 10회가량으로 강도 높은 레이저 시술을 받았습니다. 치료를 받을 때 원장의 판단하에 수면 마취를 시행한 것이 전부이며 어떠한 약물 남용도 전혀 없습니다. 하정우는 치료에 어느 정도 효과를 본 후 그해 가을경 내원을 마쳤습니다. 다음은 배우 출신 동생 명의로 진료를 받았다는 점에 대한 설명드립니다. 원장은 최초 방문 시부터 마스크와 모자를 쓰고 오라고 하는 등 프라이버시를 중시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원장은 하정우에게 소속사 대표인 동생과 매니저의 이름 등 정보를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프라이버시 보호 차원으로 막연히 생각하였고 의사의 요청이라 별다른 의심 없이 전달하였습니다. 그것을 병원에서 실제로 어떻게 사용했는지 여부는 알지 못하지만 하정우로서는 치료 사실을 숨길 아무런 이유가 없었습니다. 원장의 요청이 있었다고는 하나 경솔하게 다른 사람의 인적사항을 알려준 것에 대하여는 깊이 반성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 이러한 오해가 발생한 것에 대해서도 팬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다행스럽게 병원 방문 일시를 예약하는 과정, 그리고 치료 후 경과를 관찰하는 과정에서 원장과 주고받은 수개월간의 문자 내역과 원장의 요청으로 정보를 알려주는 과정이 확인되는 문자 내역이 남아 있습니다. 그 내역을 보면 치료 목적으로 병원에 출입한 사실, 그 일시 등이 명백히 확인됩니다. 본건에 대해 확대 해석이나 확인되지 않은 사실에 대한 보도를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속사는 수사기관이 사실 확인을 요청한다면 적극적으로 협조할 계획입니다. 대중예술인으로서는 논란이 되는 사안으로 언론의 이름이 나오는 것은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전혀 거리낄 것이 없다고 생각해서 논란이 자연스럽게 잦아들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억측이 계속되고 있어서 이와 같이 입장을 밝힙니다. 무엇보다 배우 하정우를 믿고 응원해주신 팬 및 관계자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